이틀링은 사람이 진짜 많네.
이런 기본도 봐. 그냥 3버튼 이거.
이게 화면이 안 담아지네? 회색 같아. 근데 회색 아니라 약간 민트 아니냐?
어, 약간.
근데 사진으로는 회색 같아.
그 뭔가 짧아 보인다. 아까 거에 비해서. 나 사진 찍어줄까?
아니?
나 딱히 끌린 게 없어서 그냥 그런가 보다.
볼이랑
라즈베리 슈가 볼,
네. 이 두 개 중에 하나 피스타치오 하나 할까?
어, 피스타치오 하자.
응. 피스타치오 하나랑
라즈베리랑 피스타치오 두 개 맞으실까요?
그럼 이거 할까 이거 할까? 둘 중 하나.
아니?
니 같으면?
거기 한 군데 간 거고 아마 나중에 그
Let's go. 어, 따뜻해. 줄 서 있고요.
이 시국에 왜 줄을 서가면서 먹는 거지?
<laughs> 이 시국에 왜 줄 서가면서 먹니? 근데 그거 우린데.
나도 그렇게 생각한다. 근데 너무 춥다.
<gasps> 줄이 너무 긴데? 망했는데?
나 걸리겠다.
줄이 이렇게 길면 못 먹어. 줄이 저기까지 있어. 아이고. 잠깐만.
<laughs>
맛있다. 이거 다 마실 거지?
응.
참 좋아.
그리고 나는 여기 칼국수가 작아야 되는데? 내 거는?
어.
근데 똑같은데?
아, 근데 니거 작은 거다. 아까 이거 내가 가질랄까 아니래네.
아, 너무 웃기네.
장난 아니다.
응. 개웃기다. 이거 원샷, 이거 원킬 했거든? 어, 없죠? 국물만 남겼네.
오해가 있어, 이게.
그래?
그 아까는 저기 없다 약간.
줄이 아까보다 많이 없는데? 어, 맞아.
아니면 뭐 팥도 시키든가. 여기 올 일 흔치 않을 것 같으니까.
아니 파스라고. 저희 야채 두 개, 꿀 하나 포장으로 해주세요.
네. 네, 수고하세요. 이름 뭐라고?
라벤더 오트밀 라떼.
음.
옆에 있는 게 블랙티 라떼였어.
이게 그 낡은 배 그건가? 도나?
우선.
나온 건가? 금방 씹을래?
아니?
음,
아니 크림 되게 맛있는데?
맛있다.
그거 알아? 어떻게 대맛집에서 이런 빵이 나올 수가 있는데? 또 뭐한 시츄에이션인데? 아 이게 진짜 맛있겠네. 거의 잡채가 이렇게 통통한.
진짜 보자. 어머,
그냥 잡채.
어, 맛있겠다. 이거를 더 많이 샀어야 되나? 꿀호떡을 왜 샀지?
그래도 맛만 보려고 샀지. 이렇게 자르면 이 사람 빵만 먹거든. 아니라고 본다.
좀 내려줘.
네가 좀 올리면 안 되니?
다 나오던데.
자.
진짜 맛있다.
잡채 맛있는 잡채.
맛있네.
아, 또.